선배님, 드라이버가 더 어려워요, 아이언보다.
길어서, 더 길어가지고.
길고 더 중, 이게 목표를 초점하기가 어려운 거죠, 더.
허리를 아까 이렇게 펴, 펴라고.
그러니까 그게 안 되면 약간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거를 채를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눕힌 다음에 채를 빼가지고 이렇게 하면 그 자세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렇게?
예. 선배님 아까 그 폼 꼭 보세요. <laughs> 진짜 사람이 되게 옹졸.
아, 아, 그래?
<clears throat> 일단 어, 그립 잡는 법.
네.
오른손잡이시면 왼손이 위로 올라가고요. 그리고 오른손이 밑으로 들어가는데 왼손을 잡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네.
어.
이 손등에 이 마디 두 개가 보이는 정도를 중립 그립이라고 하고요. 거기서 왼쪽으로 좀 돌아갔을 경우는 왼손이 강한 그립이라고 해서 뭐 훅 그립이나 스트롱 그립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반대로 이 왼손 등이 반대쪽 왼쪽으로 돌아가서 이 마디가 뭐 하나 정도 보인다라고 한 거를 위크 그립이라고 하는데, 처음 말씀드렸던 중립의 그립 잡기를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네.
네.
어.
그래서 이 클럽 페이스가 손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아, 여기가?
만약에 손등이 열리면, 그렇죠. 이 손등이 열리면은 이 클럽 페이스도 열리게 되는 거고, 그리고 오른손을 잡는 방법도 있는데 이 interlocking 그립이라고 해서 이 왼손 검지 사이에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이런 식으로 걸어주는 거예요. 대표적인 선수는 뭐 타이거 우즈, 로리 맥길로이, 저스틴 토마스 이런 톱 선수들이 잡는 그립이고요. 오버래핑 그립이라고 해서 왼손 검지 위에 이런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올려준.
저는 시작이니까 어쨌든 편하면 이걸로 연습을 해봐도 괜찮겠네요.
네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네.
구독.
어드레스. 아, 설명할 게 되게 많구나 이게. 일단 공 위치는 뭐 옷들이 이 왼쪽에 로고가 있잖아요. 왼쪽 가슴에. 그 왼쪽 가슴 선상에다 두시면 돼요. 발은 어깨 넓이보다 약간 넓은 정도? 예, 칠 번에 지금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회전을 잘 하려면은 완전히 똑바로 놓는 것보다는 약간 여덟 팔자처럼 골반을 회전하는데 좀 더 도움이 돼요.
아, 약간 이렇게. 아,
네.
예.
그리고 똑바로 선 상태에서 등이 말리지 않게 똑바로 선 상태에서 구부리고 그 다음에 다리만 살짝 구부려주면 끝.
그대로.
네.
아,
굉장히 안 좋은 어드레스 자세 중 하나가 약간 이런 식으로. 먼저 똑바로 한번 서보세요. 똑바로 선 상태에서 등을 말지 말고 그냥 구부리고, 그쵸.
네.
그리고 체중이 이 발바닥 이 중간보다는 약간 앞쪽으로. 네, 지금 잘 쓰셨어요.
진짜 열심히 하시긴 한다, 그죠?
그쵸. 그래서 공을 한번 맞춰보세요, 거기서. 네.
아, 이런 식으로.
네. 일단은 지금 이거는 어, 크게 의미는 없고 이 그립하고 기본 자세에 좀 익숙해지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고,
네.
지금까지 안 올라가셔도 돼요.
아,
일단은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만 그냥, 그렇죠. 그냥, 그렇죠. 지금까지 안 올라가셔도 돼요. 제가, 제가, 네, 제가 그냥 여기서 그냥 이 정도로만.
아, 올리지 말고. 아,
약간 이거 우리 초반에 그 똑딱이 그거 아니에요?
네, 지금 똑딱이 하고 있는 거예요.
똑딱이 기술? 그죠?
네.
아,
정근 선배는 지금 똑딱이를 하고 있습니다. 백 일 안에 이백 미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과한 미션을 주신 게 아닌가.
마음에 안 드세요?
네. <laughs> 잠깐만. 이게 쉽지가 않구나, 이게. 일단 먼저 치시는 거 보고 다시 설명드릴게요.
아이언. 아, 아이언 진짜 자신 없는데.
네.
약간 어프로치처럼 약간 이렇게 하이로 가는 것 같아요.
한 개만 더 쳐보세요. 일단 지금 일단 소리가 이런 소리가 나면 안 돼요, 아이언은.
<laughs> 이거 어프로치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잔디였으면 땅을 좀 많이, 땅이 많이 파졌을 거예요.
네. 아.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이쪽에서 설명드릴게요.
네.
앞에서 보시겠어요?
아.
제가 이 상체 위주로 너무 많이 공을 치시는데 열려있는 클럽 헤드를 바로 똑바로 스퀘어로 맞추기 위해서 몸으로 스퀘어, 열려있는 거를 스퀘어로 맞추려다 보니까 오른쪽 어깨가 많이 들어가고 그러면서 땅이 좀 많이 파지는 거거든요.
아. 네.
올라갈 때 뒤로 쳐져 있으면은 쳐져 있기 때문에 top에서는 반대로 움직이게 돼 있거든요. 일단 그립부터 바꿔야 되는 이유가 이 왼쪽 그립이 많이 스트롱 그립으로 잡으시다 보니까 어드레스 자체가 이런 식으로 이 돌아갈 준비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중립 그립으로.
중립 그립으로 바꾸시고 도구를 한번 써볼게요.
네. 어, 도구가 있어요?
네.
오. 어. 그게 뭐예요, <laughs> 프로님?
네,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우와, 처음 봤어요, 이거. 실제로 이제 그러니까 뭐 티칭 하시거나 이럴 때.
네, 프로들도 제가 연습하던 도구기도 하고요.
네. 프로님이 무뚝뚝하셔서 표현을 하지 못하셨지만 너무 느껴졌습니다. <laughs> 열심히 할게요, 프로님.
네, 잡아보시겠어요?
네.
이게 뭐냐면 손목 꺾이는 방향을 알려주는 도구인데,
음, 여기 손목이 여기 이렇게 닿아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네, 그 방향으로 꺾여야 되는 거예요.
오. 그럼 원래 쳤던 대로 한번 해볼까요? 원래 이러, 이렇게. 원래 약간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하면은
네.
아, 이렇게?
톱 선수들을 보면은 여기서 클럽 헤드가 이렇게 뒤로 쳐져 있는 선수는 거의 없거든요.
네.
이거 앞에 있어야 돼요.
너무 의식돼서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다 이게 닿지 않아도 되니까 느낌만.
네. 오! 오!
네. 일단 어 근데 일단 지금 어
화나신 것 같아.
이 헤드의 중간 지점 위치가 지금 위치에 있어야 되는 거죠. 뒤로 열리게 되면은 벗어나니까 닿을 수가 없죠.
아, 멀었으니까, 네.
팔뚝이 걸릴 수 있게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네, 꺾어 올라가야 되는 거죠.
아.
거의 지면하고 누워 반대로 생각하시면 엎어 들어오는 거고 이게
네. 음. 아. 어, 이렇게.
네. 네, 네, 네. 네.
아.
아, 근데 제가 볼 때는 연경이가 굉장히 잘 치는 것 같거든요.
오. 오.
아니네요. 잘 못 치네요. 제가 충분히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충분히 하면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열심히 해서 제가 백 일 안에 이백 미터 꼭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선배님, 드라이버가 더 어려워요, 아이언보다. 목표를 초점하기가 어려운 거죠, 더. 날리시면. 어. 오.
오, 괜찮아? 괜찮아?
오.
오, 괜찮아? 괜찮아?
오. 오. 오.
괜찮아? 괜찮으세요?
오.
아이고, 괜찮으세요? 어떻게? 괜찮아요? 감독님 괜찮으세요?
어, 지금 많이 아프신가 봐.
와, 복숭아병.
어, 괜찮으세요?
어, 진짜.
파스, 파스 같은 거.
얼음 일단 일단 걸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무서운데, 선배님.
저희도 좀 뭐 준비 좀 저희도 좀 뭐 주시면 안 돼요?
나 이제 날아올 것 같아, 여기. 여기 날아올 것 같아.
자,
와! 와!
공은 좀 삐뚤어 갔는데 정타에 맞잖아요.
어, 예.
이 백스윙하고 처음과 끝만 신경 쓰고 치면 돼요.
처음과 끝만.
네.
와!
오.
와!
오.
제일 잘 갔어요. 오잘공.
어?
오, 오잘공.
오비.
아니, 오잘공.
오늘 제일 잘 맞은 공.
오늘 제일 잘 나간 공.
아, 그게 오잘공.
오잘공.
어. 왼팔을 펴고.
어, 움찔움찔 하시네.
아, 왜 뒤로 도망가세요?
아.
<laughs> 맞을까봐.
오, 제가 지금 한 팔 년 동안 본 것 중에 가장 진지한 표정이에요.
어.
아, 아, 근데 이게 초보니까 혹시 다칠까 봐.
<laughs> 선배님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지금 아까 감독님도 여기 발 맞았는데 혹시.
네. 네. 그러니까 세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 이 백스윙 들었다가 피니쉬까지.
오!
응? 음. 밥 먹고 하면 안 될까요?
배가 고프네.
힘이 없어서 못하겠어, 이제.
아, 난 일단 재밌었어. 잘 치는 거랑 별개로 한 열 번, 스무 번 할 때 한 번 딱 맞춰서 봤지, 아까?
그게 잘 맞고 거리가 딱 나면은 그때 그 희열이 있긴 한 것 같아요.
그런 건가 봐요.
스트레스
그래서
어, 어, 그럼.
받을 때.
막 욕을 하면서도 이 사람들이 그만두지 못하는 게,
네. 네.
응.
그래서 사람들이 골프 좋아하나 봐요. 한잔 하시죠.
그래서 오늘 홍삼수를 준비한 거예요.
아니, 홍순상이어서 홍삼수예요.
어, 오늘 어, 홍프로니까 홍상수 감독이 있다면 홍삼수 프로, 어, 이제 술이라
저를 위해 또 특별히 이렇게
아니, 근데 저 <laughs>
생각하고 홍프로님과 함께하는.
홍삼수.
음. 오늘 또 특별히 여기 요 얘기가 코로나 때문에 사실 이렇게 뷔페 같은 음식 먹기 힘드니까 뷔페 이렇게 다 섞이니까 뷔페 음식을 그대로 도시락으로 만들어서 배달도 되고
맛있겠다. 네. 네. 어. 호텔에서 이렇게
최초요.
배달도 되고.
배달을 해주는 게 여기 호텔에서 처음으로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어, 아, 그래요?
육류, 일식.
제가 한번 냄새를 다 맡아봤는데 먹어도 됩니다.
네.
음.
음, 식사 마음에 드세요?
네, 어, 이게 진짜 육해공이 다 있는데요. <laughs> 고기도 있고.
어, 근데 진짜 맛있네요.
어.
음.
네, 최근 먹어본 어머니가 해주신 음식 포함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음.
<laughs>
아, 이러면 집에 밥 안 해주겠구나.
아,
그러니까 엄마.
아, 앞으로 저희는 뭐라고 부르면 돼요? 순상아 이럴 순 없잖아요.
저도 뭐 오빠 이럴 순 없잖아요.
<laughs> 어, 그러니까 홍프로까지는 괜찮은데 이름이 되게 순한 느낌이어가지고 순상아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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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상, 아, 순상 오빠 괜찮다.
또 이게 처음 봤는데. 아, 저도 순상 오빠 이러기에는 조금. 아, 순상 오빠.
대신 저한테 형이라고 불러요. 나이가 내가 많으니까.
어, 그래도 될까요? 형이라고?
<laughs> 응.
저도 이름 불러주세요, 선생님.
그래요?
네.
아, 연경이 연경이 하면서 오빠 동생 되고.
네, 뭐.
제가 보기에는 동안이지만, 제가 보기에는 동안이지만 나이가 많아요. 아, 동안이라는 얘기에 왜 얼굴을 이렇게
아, 저랑 열 살 차이, 열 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다른 얘기 또 하시려고 그래가지고.
<laughs> 갑자기
아.
그 뭐 오빠가 뭐 그거 되고 뭐 이런 얘기 하시길래.
네. 네, 된, 그거 하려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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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가
네.
급하게 지금 턴을 한 것 같아요.
아, 오빠가 남편이 되고 뭐 이런 얘기?
네.
아, 아, 아까 우리 했던 얘기.
아, 근데 진짜 맛있다. 근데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이세영 선수인가? 빨간 바지 입으면 그 꼭 승리를 할 때, 예, 공포의 빨간 바지를 꼭 입어야지만 경기가 잘 풀린다거나 막 그런 것도 있잖아요.
아, 그 공포의 빨간 바지?
아, 타이거 우즈 늘 빨간색.
예, 이세영
네, 마지막 날 빨간 셔츠
빨간색.
선수도, 예.
입듯이 시합 때 가면은 그냥 먹고 싶은 음식을 먹는데 그 음식을 먹고 첫날 잘 쳤어요. 그럼 또 먹으러 가긴 해요.
음.
두 분은 없으세요?
아, 저는 빨간 팬티는 입어요, 늘.
아, 진짜.
그치?
<laughs> 갑자기?
아니, 저는 지금도 붉은색이에요.
어.
아니, 물어보시길래.
네, 굳이.
저는 왜 빨간 팬티를 입냐면 사람들의 오장육부에도 다 색깔이 있는데
네.
음.
위는 노란색, 바나나.
노란색.
너 원숭이가 위암 걸렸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 그래서 인도 사람들이 위암 걸린 비율이 전 세계적으로 보면 현저하게 낮아요. 카레 노란색을 많이 먹으니까. 생식기는 붉은색이래요. 검은색이나 뭐 그런 걸 입으면 안 좋다는 거예요.
네.
남자가 검은색 팬티를 입으면
인피니움 소재로 바람에도 흔들림 없이, 포웨이 스트레치로 스윙은 편안하게. 봄 골프를 위한 스윙 자켓 와이드 앵글.